여기는 이제 고깃집 말고는 아는 데가 없어가지고.
야, 여기도 이제 회식을 많이 해야 되는 곳이니까
그렇지.
아, 근데 주말이라고 상암은 진짜 조용하네요.
그렇지. 여기도 이제 옛날 여의도처럼 변한 거지 뭐.
주말 상암은 하는 데가 없구나 거의.
진짜 많이 문 닫았네.
네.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여기 있네.
어?
뭐야 이게?
어?
어, 여기 있네.
이거구나.
와, 되게 뜬금없이 있다. 어.
어, 아 근데 확실히 상암동에서 약간 진짜 뭐 섭외 때문에 식사하거나
어? 잠깐만.
어.
중요한 미팅할 때는 오기 괜찮은 분위기일 것 같은데.
괜찮네.
어, 브레이크 타임 한 시간 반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가자.
어,
빨리. 한 시간 반 많이 남은 거 아니야?
그쵸? 한 끼. 두 끼.
한 시간 반이면 야, 몇 끼를 먹고 나오겠다, 야. 한 시간 반이라서 내가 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음, 아, 안 와본 데네.
오.
못 와봤다 여기.
야, 딱 그 태호 피디님의 감성이 느껴지는. 네.
그러네.
딱 요런 데 많이 좋아하거든요.
딱 김태호 선배님 감성.
힙하다, 힙해.
저희 회식하면 다 요런 데 가요.
아, 진짜야?
예, 예.
아, 어, 아예 그래도 집 한 채인데요?
힙하다, 힙해.
건물 통으로 빌렸네.
어이구. 아, 근데 여기 안 되겠는데? 어머.
여기는 와, 우리 전현무 계획에서 본 적 없는. <laughs> 전혀 이거 전현무계획 감성이 아닌데?
야, 프로그램 바뀐 줄 알겠다.
이런 데 처음.
그러니까 이렇게 분위기 좋은 데로 우리가 가도 되는 거야?
현아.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음악부터.
안녕하십니까.
저희 그, 아이고, 전현무 계획에서 나왔는데 김태호 피디님 맛집으로 아... 소개를 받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촬영이 좀 가능할지.
아, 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까?
세 명인데.
아, 진짜요? 여기 사...
세 분, 네, 세 분 거면 세팅해 드릴게요, 바로.
사장님이십니까?
아, 이제 셰프.
아.
셰프시군요.
아, 여기 분위기가
와,
야, 본 적 없는 분위기다.
상암동 이런 데가 있었네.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와, 완전 오픈 키친이네요.
어, 너무 좋다.
와, 우리가 이렇게 호사를 누려도 되는 건가? 아, 여기네.
와.
오, 이거 뭐야? 여기 육십 년대인데 맞죠? 이거 봐, 이 문 봐.
와.
이 턱 조심해야 돼.
와, 바닥도 이거 와 진짜. 야, <laughs> 나 진짜 현, 현무 형이 이런 분위기니까 어색하네요.
야.
근데 이 그림 자체가 이 가게에 도움이 안 돼.
음.
너무 꿀꿀하지 않아? 요 비주얼이 딱 안동국시 비주얼이에요. 안동국시 이렇게 먹어.
맞아요.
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먹고 나가잖아.
음. 원래 남자들끼리 와서 대화 잘 안 하는데.
좀 분위기가 좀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여기 방송국 고위 관계자들 다 여기로 모인다
어.
맞아요.
그러고 여기가 바로 생면으로 해가지고 직접 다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리고 그리고 오픈 키친.
생면 파스타? 오픈 키친.
그러니까 셰프님들이 딱 보이네.
네.
박찬욱 감독님이랑 그리고 황정민 배우님이랑 김태호 피디님이랑 나영석 피디님이랑 유명하신 뭐 감독님이라든지 배우, 개그맨 그리고 뭐 가수들까지 어, 좀 많이 왔다 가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이 메뉴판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 이런 걸 주네.
저희 시그니처로 뭘
저희 시그니처가 원래는 이제 그 생면을 파스타를 좀 위주로 많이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좀 나폴리 피자가 인기가 많아서 나폴리 피자.
아니, 네.
나폴리 피자.
나폴리 화덕이 있어요?
아, 피자를 직접 구워주세요?
예, 저희는 뭐 도우부터 싹 다 만듭니다.
트렌드인가요, 그게?
그 시카고 시카고 피자 느낌인가요?
예, 이탈리아 어, 그런 느낌이긴 한데 요즘에 이제 이탈리아의 그 나폴리의 젊은 장인들이 만드는 스타일입니다.
파스타는 뭐가 시그니처예요?
시그니처는 여기 초리조 파스타 요거랑
초리조.
초리조.
예, 예, 요것도 생면이고, 예, 맞습니다.
어, 스페인의 초리조. 초리조 파스타에 피자에다가
어.
가나토 피자에
이제 까노토하고
그다음 간
라자냐를 꼭, 라자냐가 저희가 또 다른 데랑 다른 라자냐거든요.
라, 라자냐.
라자냐 밀고 계시는군요.
라자냐랑 그 피자는 꼭 드셔야 됩니다.
그 피자랑 라자냐랑 초리조 파스타랑 그 관자 구이
아, 초리, 초리소.
관자, 네, 관자.
이렇게 네 개 주시겠어요?
예, 예.
저희 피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까노토 스타일의 피자라고 하는데 이제 그 엣지를 얘기하는데 그거는 되게 부풀어져 있는 건데 요게 이제 튜브 형태라 해가지고 그게 까노토라고 하거든요. 카누, 까노토 이렇게 겉은 되게 부풀어 있는데 안에는 굉장히 부드럽고 폭신폭신한 그런 피자입니다.
아.
어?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빵빵하네?
아, 요즘 이렇게 나오는구나.
어떻게 먹어요?
요게 이제 그냥 일반적인 피자 접어서 드셔도 상관없긴 한데 이렇게 이제 요즘에 가위로 여기를 예, 가위로 이렇게 자릅니다.
가위요? 어, 도우를 잘라버리네요, 밑에.
네, 이게 엄, 엄청 넓거든요.
어? 오.
아, 그러네.
그래서 여기서 얘를 벌립니다. 이렇게
걔를 벌려요.
어.
벌리면 쭉쭉 찢어집니다.
어우, 부드러워.
우와.
그래서
예, 오늘.
아.
아유.
아.
아유.
찍었습니다. 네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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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왜 이렇게 많이 불?
안 뜨거, 안 뜨거. 음.
와, 향이 너무 좋다.
해드릴까요?
어, 야, 먹어봐, 먹어봐.
에, 해주시는.
어, 더 두껍고 한 그 정말 남자 넷이 정말 볼만하다, 볼만해.
성님도 아, 아, 아.
와, 나, 나 수염 난 사람한테 아, 처음이야. 어, 너무 맛있다.
한 번 드시면 또 드십니다.
음.
아, 예.
야, 진짜 맛있다.
와. 이게 왜 요즘 핫한지 알겠네.
어, 알겠어, 알겠어.
음.
아니, 이게 뭐냐면은 나폴리 피자가 다 좋은, 다 좋은데 도우 향을 느끼기 힘들었어, 그동안. 그래서 거의 토핑이나 피자 치즈 위주로 가고 뭐 루꼴라나 이 향으로 가는 건데 얘는 도우 향을 느낄 수가 있어 좋네.
아, 맞습니다. 네.
두꺼우니까.
저는 근데 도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히려 가운데 부분보다.
음.
근데 보통 먹고 남기잖아, 빵 부분을.
응.
근데 그게 왜 이렇게 열받지? <laughs> 와, 근데 이게 도우가 오히려 극대화돼 있으니까.
저는 완전 반대파. 저는 도우를 안 좋아해서 도우를 딱 끄트머리 남기는 스타일이거든요.
진짜?
근데 아 이거는 저 도우 느낌이 아니라 바게트 빵에 피자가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아, 도우 잘 안 먹어. 근데 이건 맛있다.
오히려. 여기는 오히려 도우 맛인 것 같아.
음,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해주는, 해주는 거야.
진짜 맛있다.
진짜 찹쌀 도넛, 찹쌀빵 먹는 것 같은 거예요.
맞아.
네, 진짜. 식감이 너무 좋다. 음.
음.
아, 맛있다.
어, 이거 진짜 이거는 완전히
빵이 너무 맛있다, 빵이.
이거 가위바위보 해야겠다.
하는 거예요? 아, 진짜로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애매하게 하나 남았는데.
음, 보통 이런 거는 그냥 그날의 그 게스트가 먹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연장자가 보통은 너네끼리 알아서 먹어라 이렇게 하고 그런 거 없어?
그러면 우리 삼 등분 합시다.
이걸 산다는 거야.
<laughs> 그러면 너가 먹어라 이럴 줄 알았는데.
음.
가위바위보 하죠.
가위바위보요? 자, 가위 뭐 이렇게 내고 이러면 안 됩니다.
가위바위.
아, 안 냅니다. 승부차기입니다.
네.
자, 저 피케이 잘 못해가지고.
아,
가위바위보.
음.
아,
가위바위보. 와. 전 문대요 완전히.
음. 뭐야? 진짜 본인 이거 먹은 거야? <laughs> 아, 뭐가 또 나오네.
두 번째 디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와.
요거는
이게 뭐예요? 어.
이게 관자인가요?
관자인데요. 네. 관자는 저온조리 해가지고 네, 그 준비해드렸고요.
저온조리를 하셨구나.
응.
그다음 위에는 오이 피클이랑 이제 딜이라는 허브 좀 올라가 있습니다.
음.
올려드릴까요?
그럼요. 그래서 D라고 이렇게.
음.
시금치에 싸서
시금치가 네. 관자에 비해서 좀 많네요. 좀 맛없게 떠주는 것 같은데 지금 딜이랑 이런 걸 여기다가 다 뒤집어 엎어가지고
숟가락은 더 뜨시면 저, 저, 딜, 딜이 뭐예요?
얘, 얘도 이런 데 많이 안 와봐가지고.
딜 그 요 위에 살짝 올라가 있는 거.
자, 반갑습니다.
아, 아, 남자들끼리 참
반갑습니다.
음.
왜 시그니처인지 알겠다.
음,
어,
관자가 와.
좋은 숙성을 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거야?
그러네.
수비드, 수비드?
씹으면서 탄내가 확 올라오니까 와, 너무 맛있다. 숯불, 숯불 향이 나네요, 관자에서.
어,
부드러운데 그 와중에 숯불 향이 나요. 너무 신기하다.
그렇지, 숯불 불향 입힌 거지.
불향, 불향.
촉촉한데 어떻게 이렇게 불향이 나지?
와.
아, 그리고 이거 컬리플라워 이 소스 되게 매력적이에요.
저는 이 시금치가 너무 맛있네요.
음. 아, 이게.
승부 볼만한데요?
야, 이건 시그니처다, 진짜. 너무 만족스럽다, 근데.
아, 아,
너무 만족스럽다, 근데.
아, 근데 여기 식당이 어, 단점이 하나 보였는데
뭐예요?
다 네 개씩 주네요. <laughs>
아, 이 관자도 네 개네.
이거는 그러면 이거 드세요.
야,
이거, 이거는 진짜 좋은 음식인 것 같아요. 오케이.
아니, 아니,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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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막내가 먹는 거지.
아니, 아니, 어떻게, 어떻게 그럼 제가 이런 걸 감히 혼자 먹기 좀 그런데.
아, 이건 시그니처다, 진짜.
와, 시금치도 분량이 나네.
어? 이게 뭐지?
라자냐입니다.
우와, 이거 뭐야?
라자냐.
아, 비주얼이
일반적인, 일반적인 라자냐는 이렇게 겹겹이 이렇게 아파트처럼 세워져 있는데 저희는 얇게 써서 눕혀져 있습니다.
아, 그렇죠.
세로네요?
이건 옵션이에요.
저희 요 라자냐는 특이한 게 썰어서 드셔야 됩니다.
아,
오,
이렇게,
스테이크 먹듯이.
어, 스테이크 써는 칼로.
네, 이렇게 썰어서 이게 겹이 되게 많거든요. 생면으로 돼 있어서 아마 일반 라자냐랑 식감이 좀 다르실 거예요.
오늘, 오늘 나는 그냥 안성재다. 배성재 아니고. 아, 오늘 그냥, 그냥,
오, 맞네.
이거 좀 성재상이긴 하네요.
그냥, 음, 그쵸.
어,
성재상이 있어요.
어, 성재상이 있네요.
예.
내가 무종원이거든.
저는 저기 노란 머리일 때 많이 닮았다고 많이 들었거든요.
노란 머리 뭐야? 아, 걔?
전 방송만 하면 도라이가 돼요.
음.
<laughs>
방송하는 도라이. 방송하는 도라이, 무종원,
방돌이, 방돌이. 음.
배성재.
그 배성재.
<laughs> 그럼 이제 무종원 님부터 한번 드셔보실까요?
성재.
야, 이거 봐봐. 이거 레이어 봐봐. 와, 어떻게 이렇게 했지? 잡히나? 이거 잡, 와, 이거?
이거 무슨 그 크레이프 케이크 만들듯이 한 장 한 장 막 붙인 것 같아.
응. 응. 크레페, 그죠?
한 장 한 장 다 느껴져요. 그리고
음.
이게 무슨 치즈가 베이스인 것 같은데? 무슨 치즈지 이거?
와.
아, 분명 피자 드실 땐 그냥 드셨는데 갑자기 표정이.
사람이 인격이 바뀌었어. 응? 네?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라자냐를 진짜 정성껏 크레이프로 만들었네. 되게 부드럽고.
어, 향 좋다. 와. 어, 향 좋다.
아, 오, 처음 먹어보는데?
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요?
좀 뭐 성분 좀 알려주세요.
이, 이게 지금 뭐 두 가지가 핵심, 핵심이 두 개 들어갔대요.
전, 네.
당연히 아시겠지만.
음.
그러니까 저는 면이랑 치즈가 느껴지는데 지금 소스에서 느껴지는 그 깊은 향이 뭔지 정체를 잘 모르겠거든요.
절대 미각. 무 선생님께서는 바로 아시겠지만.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여러 번 먹는 거야?
아니. <laughs>
저는 이 셰프가 퓨전에 관심 많구나.
퓨전.
음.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완벽한 라자냐 이탈리안 음식인데 소스 자체가 이탈리안 소스가 아닙니다.
음. 어.
사장님, 사장님.
지금 재료 두 개가 들어갔는데 이거를 지금 바로 맞추시겠다고 하거든요.
무종원, 무종원, 무종원. 셰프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재훈이라고 합니다.
이준 셰프님 특이하시네. 왜냐면 와, 이 우리 이탈리아 요리를 전공했는데 아, 이 퓨전에 관심 많으시네.
아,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퓨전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저도 약간 좀 놀랬던 게 저 경상도 사람인데 그 부산이든 울산이든 꼭 그 매운탕을 먹어야 되는 방아라는 허브가 꼭 들어갑니다.
예, 예.
예. 근데 여기 보시면 그 bronze fennel이라 해가지고 요게 약간 방아 같은 향이 납니다.
아. 어.
그래서 드셔보시면 약간 매운탕 같은 그런 한국적인 맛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요게 요 정도 양이 들어갔는데 맞추신 거면 약간 절대 미각 그 맞으.
절대 미각이라고.
절대 미각이요? 지금 피자 한마디 했거든요. 제가
지금 생존, 생존하려고 그냥.
아니, 아니, 저 방아잎을 내가 느꼈거든요. 이거 치즈는 에멘탈하면 불이거든요.
네. 저희는 아닙니다. 저희는 아닙니다.
음.
자,
자, 이제 식사 그냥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왜?
그 전현무의 흑백 요리사 놀이 그만하겠습니다.
아, 치즈는 저희
아.
어?
와, 나왔다, 나왔다. 네.
요거는 사실은 면 때문에 대중적으로 좀 많이 알리려고 저희가 만든 메뉴인데, 따이린이라 해가지고 이탈리아 북부 피에몬테 쪽에 북쪽에서 이제 유래된 이제 생면인데, 여기 어떻게 보면 생면 중에 제일 비싼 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게 일반 밀가루 한 일 킬로그램에 계란 노른자만 사십 개 들어갑니다.
어. 와. 와, 면이 진짜
어, 이게.
아유, 면이 좀
면이 거기 라멘면 먹는 것 같아.
어우. 어, 이거 잘못 집었다. 너무 많이 집었다.
어, 잠깐만, 이거 다 드시.
아, 예.
면 덕후구나.
미안합니다. 아이고, 참. 어, 너무 많이 갔다.
아이고, 아이고.
아.
어떻게 보면 이게 에그누들인 거야.
예.
어.
어.
좀 이렇게.
아, 소스 하면서 더, 더 가져.
얼마나 맛있겠어.
예, 자. 아, 이거는 그냥 코로만 먹어도 이미 맛있는 게 끝났어요.
아. 아, 그래?
예.
향 있어요?
이거는 거부감이 누구도 없, 없을 수밖에 없고.
그래?
예.
이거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laughs> 아니, 다 먹은 거 아니야?
예?
에, 역시 우리 형이야. <laughs>
어유.
어우, 씨.
아, 따이아린.
이게 타야린이구나. 어.
처음 먹어보네요. 면 종류가 진짜 다양한 것 같아, 세상에.
그러니까 처음 들어요.
이탈리아가 파스타 종류가 수천 가지야.
그쵸?
그러니까 이탈리아 사람도 다 못 먹고 죽는데 너무 종류가 많아서.
천 가지. 맞아, 맞아. 네.
어, 너무 맛있다. 비교보세요. 너무 맛있는데?
그래?
뭐야 이게? 오일 파스타 내가 아는 맛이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달라요. 일단 오일이 먼저 입에 들어오는데 뒤에 그 토마토가 진한 느낌이 아니에요. 향만 딱 잡아주니까 와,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정말.
와.
진짜 잘 만드셨다.
이게 불호가 있을 수가 없는 파스타인데.
야, 이거는 왜냐면 파스타는 분명히 호불호가 있는 요리예요. 전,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호불호 없다.
맞아.
다 좋아한다. 이거는 아까 그 수제비 같은 거예요. 아, 그리고 면이 면이 이게 그 따야린이라서 내가 어렵게 들렸는데 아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면이에요.
음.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보면 이게 에그 누들인 거야.
예.
어.
어.
심지어 약간 그 매콤한 그 오일을 좀 써가지고 마지막에 그게 들어오네.
초리조도 또 매콤하니까.
예, 예.
음, 조리조리.
음.
그 면에 이 지금 오일 소스가 너무 잘 배어 있어요. 얘는 이 맛있는 이 소스, 약간 짭조름 시큼한 이 소스를 확 그냥 지가 다 품어버렸어. 그래서 너무 맛있는 거야.
맞아, 맞아. 이거는 너무 편한 느낌이면서도 예, 진짜
처음 먹는 맛. 입.
깨, 깨끗하고 너무 좋네.
아, 맛있다. 생존입니다.
전 장담합니다. 현무 형이 여기 누군가와 다시 온다.
채널 S.